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2019년도 9월 고1 학력평가 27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y는 x 위에 점을 중심으로 하고, 너무 고마워요. 이런 거 참 기울기 일자리인 거 너무 고마워요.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 이 정도도 제가 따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동시에 접하는 거. 자, 원중에서 직선 요것과 접하는 원의 개수는 두 개가 있대요. 두 원의 중심을 AB다라고 했을 때 요놈의 제곱의 값은 얼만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 그림을 또 그려야 되겠네요. 지금 그림이 없죠. 예, 그러니까 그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힘들겠지만 그림을 그려주셔야 되겠습니다. 가능하면 어떻게? 최대한 예쁘게. 자, 먼저 여기에서 자, x절편이죠. x절편. y다 빵 집어넣으면 3x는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4니까 대충 한 요쯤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y절편 x에다 0 집어넣으면 넘어가면 4y는 10이니까 3. 3은 조금 작게. 그렇게 해서 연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 이렇게 좀 성의 있게. 그래서 여기 한번 간단하게 좀 써주시고요. 너무 크게 그렸나 모르겠다. <laughs> 됐습니까? 그 다음에 y는 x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그래도 좀 예쁘게 그리려면 예, 이렇게 너무 또 그림 그리는데 시간 허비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좀 예쁘게 그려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위에 이렇게 지금 원의 중심이 있다. 지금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도 좀 그림이 조금 그렇다. 요거 체크 안 하는 게 낫겠다. 제가 조금 요 간격이 좀 안 맞나 봐요. 예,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잘 그려야 될 텐데 힘들겠네. 아, 됐다. 이렇게 X축, Y축, 그 다음에 여기에 동시에 접했습니다. 근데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아마 좀 이쪽도 이렇게 좀 있나 봐요. 이것도 좀 잘 그려야 될 텐데 걱정되네. 이런 식으로 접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네요. 그리고 여기는 반드시 어디냐면 요 중심이 뭔가 있겠죠? 그래서 요 중심이 y는 x 위에, 예, 이렇게 y는 x 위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를 왜 줬을까요? 예, 중심을 한 문자로 표현하라고 한 거지 뭐. <laughs> 그죠? 별거 아니죠. 그래서 중심을 그냥 A, A다라고 하나만 놓죠. 예, 어떤 걸 놔도 관계없어요. 물론 정확하게는 얘는 중심이 1, 3 위니까 풀풀, 얘는 마마겠죠. 예, 근데 일단 하나만 해보고 두 개 나올 테니까. 그러면 무슨 짓을 한번 해주냐. 자, 이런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시에 접했을 때 특징은 뭐냐면, 자, 지금 이거 큰일 났네. 이걸 여기다 적어놔가지고. 예. 여기가 반지름이죠. 근데 반지름이 그대로 Y좌표죠. 그러니까 그대로 A다라고 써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죠. 물론 절대값을 쓰셔야 됩니다. 일단은.
자, 따라서 원의 중심에서 우리가 직선까지의 거리, 요것이 그대로 반지름이기 때문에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루트 a제곱 b제곱 5분의 자, 절대값 집어넣으세요. 그냥 AA 집어넣으시는 거죠. AA 집어넣으면 3a 빼기 4a 플러스 12, 요놈이 반지름인데 지금 아직 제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a, a를 내가 여기다가 놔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a, a를 여기다 놓을 수도 있거든요. 이때는 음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절대값이라고 놓겠습니다. 그죠? 이때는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a다라고 쓰면 안 되잖아. 마이너스 a라고 써야 되죠. 예? 음수니까. 일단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 자, 요거 마이너스 a 플러스 12는 양변에 5 곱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 이거 어떻게 풀죠? 네. 어떻게 푸냐면 하나만 고정하시면 되죠. 혹시 몰라서. 절대값 x가 절대값 만약에 2다라고 하면 그 내가 요 놈을 고정했어. 고정했다는 얘기는 x는 이런 얘기예요. 여기가 플러스일 때 아니면 마이너스일 때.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혹시 몰라서 다 아시겠지만 높아지면. 그래서 저는 요 놈을 좀 고정해서 얘는 그대로 쓰고요. 요 놈이 플러스일 때는 5a가 되겠고, 자, 마이너스일 땐 마이너스 a 플러스 12가 마이너스 5a가 되겠죠. 음수니까. 자, 그렇다면 넘어가면 6a가 12가 되기 때문에 a는 2라는 놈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넘어가면 4a는 마이너스 12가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 놈의 이제 중심은 요 놈은 결국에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요 놈은 결국에 2, 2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점 이용해서 x2-x1, y2-y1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연결해버려 이렇게. 그러니까 직각 이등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길이는 여기 있는 게 2니까 2에서 마이너스 3 빼면 5잖아요. 5, 5, 5루트 2. 예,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저런 걸 더 좋아해요. 그래서 어쨌든 두 점 사이 거리 이용해서 해주셔도 되고요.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해도 되니까 관계없습니다. 자, 따라서 AB의 길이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AB의 제곱을 해주게 되면 5, 25에서 얼마다? 50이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